사실은 오래 전부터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우.
솔직히 나도 그랬어.
정말로?
뻥이야. 하늘 아래 두 개의 태양은 있을 수 없다지만 여기에는 세 개의 태양이 있다. 심지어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최신 기능을 갖춘 이 세 개의 태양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타마유라 브라더스다.
타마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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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라.
타마유라 브라더스는 짱구는 못말려 극장판 5기 암흑마왕 대추적이 등장해 짱구 가족을 도운 빡빡이 아저씨야, 아니 조력자들이다. 조력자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영화의 진 주인공들로 오히려 짱구 가족이 이들을 돕는 조력자 포지션에 가깝다. 암흑마왕 대추적은 마왕 자크를 부활시켜 세상을 지배하려는 흑구슬족과 그것을 막으려는 구슬족의 대결을 그려내고 있으며 구슬족의 대표적인 인물들이 바로 이 타마유라 브라더스다. 구슬족과 흑구슬족은 두 개의 구슬을 둘러싸고 치열하게 다투는데 이 두 개의 구슬은 무시무시한 마왕 자크의 봉인을 푸는 열쇠라고 한다. 봉인을 풀기 위해서 구슬을 끼워야 하는 위치가 상당히 절묘하다. 하씨, 이거 노란 딱지각인데. 이곳은 우리들의 소중하지만 쓸 곳은 딱히 없는 낭심을 상징한다. 마왕 자크는 이 소중한 구슬들을 오랫동안 분실했기 때문인지 봉인이 풀린 후 남성성을 상실하고 여성스러운 오카마가 되어버렸다. 아무튼 이토록 소중한 구슬을 짱구가 훔치고 짱아가 먹어버림으로써 타마유라 브라더스는 어쩔 수 없이 짱구네 가족과 함께하게 된 것. 일본어 타마유라에서 타마는 구슬을 뜻하고 유라는 유라유라, 한국어로는 흔들흔들이라는 의미다. 즉 타마유라 브라더스는 구슬이 덜렁거리는 형제들 정도로 해석될 수 있겠다. 이제 나도 모르겠다. 국내에서는 구슬족 미녀 삼총사라고 번역되었기 때문에 왜 자꾸 sisters가 아닌 브라더스라고 부르는지 궁금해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다. 하지만 노래를 자세히 들어보면 본인들이 직접 브라더스라고 말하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들이 여성스러운 말투를 사용한다고 해서 남성성을 모두 버렸다고 단정지어 생각할 수는 없다. 한마디로 그들은 여성스러운 면이 강한 남성들이다. 어쨌든 그들이 짱구 극장판에 또다시 등장한 오카마 캐릭터임은 변함이 없다. 여기서 오카마란 남자가 여장을 하고 여자처럼 행동하는 것을 의미하며 놀랍게도 짱구 극장판 1기부터 6기까지 오카마 속성의 캐릭터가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다. 이렇게 수많은 오카마들이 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타마유라 브라더스의 인기가 유독 높은 이유는 악역이나 엑스트라가 아닌 주연으로 활약한 데다가 캐릭터들이 하나하나 매력적이기 때문일 것이다. 그리고 형제의 맏형 로즈를 연기한 유해무 성우의 초월 더빙도 절대 빼놓을 수 없다.
딩동댕 정답!
앞서 언급했듯 타마유라는 구슬이 흔들흔들 정도로 해석 가능한데 타마유라 브라더스가 자신들을 소개할 때마다 몸을 흔드는 동작을 선보이고 심지어 그들이 일하는 주점의 이름이 스윙볼이다. 가게 이름도 역시나 구슬이 흔들린다는 의미다. 한국판에서는 재밌게도 이 구슬의 한자인 구를 형제들의 성으로 활용했다. 이들은 매일 머리를 반질반질 면도기로 밀어주고 있는데 이는 구슬족으로서의 자부심을 나타내는 것 같기도 하다. 실제로 그들의 임무를 모두 완수한 후에는 후에 머리를 기르고 생활하는 모습을 엿볼 수 있다. 다만 이 장면은 외전에서 등장한 장면이기 때문에 오피셜은 아니다.
지금부터는 3명의 빡빡이, 삼빡이들을 한 명씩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자. 먼저 삼형제 중 막내부터 시작하려고 하는데 왜 하필 막내부터냐고 물어보신다면 나는 맛있는 건 나중에 먹는 타입이기 때문이지.
싼남 레몬.
타마유라 브라더스의 막내 레몬. 여기서 레몬은 본명이 아니라 주점에서 일할 때의 가명 혹은 별명이라고 이해하면 될 듯하며 본명은 키요시다. 한국에서는 구정만으로 localizing 되었다. 레몬이라는 상큼한 별명답게 항상 노란색 옷을 입고 다니며 눈은 두 개인데 눈썹은 하나인 개성 있는 외모를 하고 있다. 삼형제 중에서 입술이 가장 두꺼우며 키가 최장신이고 동시에 가장 평범한 의상을 입고 있다. 하지만 갖고 있는 능력만큼은 결코 평범하지 않은데 삼형제 중에서 구슬족의 영적 능력을 가진 것은 레몬이 유일한 것으로 보인다. 전설에 의하면 구슬족과 흑구슬족은 대대로 이어진 초능력과 영적 능력으로 악귀들을 몰아내고 봉인시켰다고 알려져 있다. 작중 타마유라 형제의 엄마 그리고 흑구슬족의 핵슨이 이 능력을 이어받아 종종 초능력을 구사하곤 하는데 둘만큼은 아니어도 레몬 또한 구슬족의 피를 비교적 진하게 이어받은 것으로 보인다. 두 형님의 존재감이 워낙 큰 탓에 레몬을 단순히 운전 셔틀로 기억하는 시청자분들도 계시겠지만 삼형제 중 유일한 초능력자인데다가 운전을 위해서 형님들이 술을 마실 때 혼자 주스를 선택한 섬세하고 착한 캐릭터다.
라벤더.
타마유라 브라더스의 차남 라벤더. 막내와 마찬가지로 라벤더는 별명이고 본명은 치요시다. 한국에서는 구원만으로 localizing 되었고 보라색 계열의 액세서리와 의상을 착용하고 있다. 초록색 치파오를 입고 있지만 내부를 보면 안감이 보라색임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는 초록색과 보라색의 색조합을 갖고 있는 라벤더를 표현하려 한 듯하다. 막내 레몬 또한 귀걸이는 노란색이 아닌 초록색인데 마찬가지로 레몬의 잎을 표현한 것으로 보인다. 보라색 아이섀도우가 매력적인 라벤더는 작중 등장하는 여자 캐릭터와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미모를 갖고 있다. 악역인 치마마 마호와 대결하는 장면에서 특히 라벤더의 곱상한 외모가 돋보인다. 둘의 전투 장면을 보면 흥미진진한 대결 구도가 펼쳐지며 라벤더의 활약상이 도드라진다. 덕분에 맏형인 로즈 다음으로 대중들에게 잘 알려져 있는데 작중 활약도 잘 그려진 데다가 준수한 외모까지 갖고 있으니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다. 다음은 드디어 대망의
조난 로즈.
타마유라 브라더스의 장남 로즈. 장미를 의미하는 로즈는 별명이며 본명은 타케시. 한국에서는 구병만이라고 불리고 있다. 상의는 분홍색, 하의는 하얀색, 귀걸이는 노란색으로 장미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색상들로 꾸민 것을 알 수 있다. 본인을 로즈라고 칭하는 깜찍함과 대비되는 듬직한 체형, 그리고 짙은 수염 자국이 특징이며 인생은 자신이 원한 대로 사는 거 아니겠어? 라고 말한 자크의 대사 그 자체를 형상화한 캐릭터라고 할 수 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을 모두 사랑할 줄 아는 캐릭터로 남들의 시선이 어떤지 충분히 알고 있으면서도 전혀 주눅들지 않는 자신감과 자기애가 넘치는 인물. 한국에서 유해무 성우가 아주 찰떡으로 더빙을 해준 덕분에 요즘 부쩍 밈으로 남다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다. 여담으로 유해무 성우는 전작 4기 핸더랜드의 대모험에서 조마 역할을 더빙하기도 했다.
우리의 소중한 트럼프를 훔쳐가곤 말이야.
4기, 5기 두 번 연속으로 짱구 극장판 오카마 캐릭터를 연기한 셈. 로즈는 신주쿠에서 스윙볼이라는 주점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곳의 점원들은 전부 오카마로 이루어졌다고 한다. 한국판에서는 신주쿠가 아닌 이태원으로 localizing 되었다고. 로즈 덕분에 마왕 자크는 봉인이 풀린 후 오카마로서 살아갈 수 있는 최고의 직장을 얻게 되었는데 현재는 스윙볼의 댄서로 일하는 중이다. 화면 속 그들의 접대를 받고 있는 사람은 신형만과 그의 직장 후배 고뭉치. 로즈는 인간적이면서도 대인배적인 면모를 많이 보여주는데 구슬을 훔쳐간 짱구의 가족을 해하지 않고 오히려 흑구슬족으로부터 지켜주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 심지어 자신의 형제들이 인질로 잡혔을 때도 짱구 가족의 안전을 생각해 동생들을 포기하고 탈출을 감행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공과 사가 철저한 편이라 악당의 근육에 눈을 떼지 못하면서도 무자비하게 차에서 떨어뜨리는 판단력을 가지고 있으니 훌륭한 리더로서의 자질을 갖추고 있다고 판단된다. 이를 알기 때문인지 동생들도 반항하는 법 없이 항상 형을 잘 따르는 듯. 하지만 그런 그에게도 약점이 있었으니 바로 예민한 손가락이라고 한다.
난 이런 거에 약한데.
로즈를 필두로 타마유라 브라더스는 자신들이 원하는 삶을 살고 있지만 동시에 구슬족으로서의 의무를 충실히 수행하고 있다. 마냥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게 아니라 해야 할 일도 게을리하지 않는 모습이 이들을 더 매력적으로 만들어준다고 생각한다. 최근 자신의 기호와 사정으로 남에게 민폐와 불편을 당연하게 끼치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타마유라 브라더스를 통해 하고 싶은 것과 해야 하는 것, 그리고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것 모두를 배웠으면 한다.